이천이십육 년 일월 삼 일 토요일 아침 감사기도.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하나님 아버지, 이천이십육 년 새해의 첫 주 토요일 아침을 감사함으로 주님 앞에 올려드립니다. 한 주 동안 지켜주시고 인도하신 주님의 손길을 기억하며 이 아침 또한 은혜임을 고백합니다. 새해를 시작하며 달려온 며칠 동안 설렘과 함께 피곤함도 느끼는 이 시간에 우리의 마음과 몸을 주님 안에서 쉬게 하옵소서. 멈춤 속에서도 주님을 바라보게 하시고 쉼 속에서도 주님의 뜻을 깨닫게 하옵소서. 주님, 지나온 한 주를 돌아봅니다. 감사보다 서두름이 앞섰던 순간들, 기도보다 생각이 많았던 시간들을 주님 앞에 내려놓습니다. 부족했던 부분은 주님의 은혜로 덮어주시고 잘 감당했던 일들은 오직 하나님께 영광 돌리게 하옵소서. 오늘 하루의 시간도 헛되이 흘려보내지 않게 하시고 가정과 삶의 자리에서 사랑과 배려가 흘러가게 하옵소서. 만나는 사람마다 축복의 통로가 되게 하시고 작은 말과 행동 속에서도 주님의 향기가 드러나게 하옵소서. 다가오는 주일을 준비하는 이 하루가 마음과 삶을 정돈하는 시간이 되게 하시고 주일의 예배를 사모하는 마음으로 하루하루를 준비하게 하옵소서. 오늘의 쉼이 내일의 예배와 다음 주의 사명을 위한 영적 회복이 되게 하시기를 소망하며 오늘도 변함없이 동행하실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